네, 8장 요한복음서의 주요 은유, 오늘 함께 읽을 내용인데요. 이 장은 내용은 길지만 제가 드릴 강의는 이렇게 길지 않을 거예요. 내용도 이렇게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 읽으신 거 한번 되새겨 드리는 차원에서 정리한 거기 때문에 길지 않을 겁니다. 이 나자렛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믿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더 잘 알고 더 구체적으로 알려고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고, 8장에서는 요한복음서 그리고 요한계 문헌 있죠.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요한묵시록, 이런 요한계 문헌이 공통적으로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이 요한계 문헌이 굉장히 늦게 쓰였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어떤 역사적인 그런 정보를 주기보다는 이렇게 신학적인 어떤 사상을 전해주는 것에 주요 목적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과연 그게 진짜냐 이거죠. 과연 우리는 이 요한계 문헌에서 그냥 요한계 문헌의 그 저자들의 아니면 저자의 어떤 신학 사상만을 알 수 있느냐, 아니면 실제로 그분들이 알았던 예수님을 우리가 직접 만날 수 있느냐, 이게 아주 제일 중요한 문제고, 이거는 요한계 문헌뿐만이 아니라 성경 전체하고 관련된 문제인 거죠. 그야말로 다양한 시대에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서 다양한 편집 과정을 거쳐서 우리 손에 온 이 성경책인데, 이 성경책은 그냥 단순히 사람들의 말, 사람들의 생각 이것만 담고 있느냐, 아니면 실제로 우리 역사 안에 들어오신 하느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는 책이냐, 이 질문인 것이고, 이걸 통해서 그것에 다다르기 위한 중요한 답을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이 장은 두 부분으로 나뉘죠. 요한복음서 그 복음서 자체에 관련해서 많은 질문들이 있다. 거기에 대한 답을 해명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요한복음서에 나오는 주요 은유들이 있는데 그것의 내용들을 다루면서 공관복음서 어떻게 또 일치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죠. 먼저 요한복음서를 둘러싼 물음들. 그래서 먼저 요한복음서의 저술 및 편집 관련해서 그 시점이 도대체 어느 정도냐 그랬을 때 뭐 대부분 기원 후 1세기 말 정도, 그러니까 뭐 한 100년 정도라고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보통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다. 그리고 이 요한복음서의 사상적 배경에 대해서도 많은 논쟁이 있었다. 특히 불트만과 같은 사람은 사실은 영지주의에서 그 뿌리를 좀 이렇게 찾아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사실 그 반대인 것이죠. 영지주의가 오히려 그리스도 신앙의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스며들어온 것이지, 그리스도교가 영지주의에 힘입어서 발전한 게 아닌 것이죠. 아니면 영지주의에서 나온 것도 아닌 것이고. 그런 면에서 이 최근 연구는 이 요한복음서가 사실은 예수님 시대에 그때 당시에 유다교에 뿌리 내리고 있다는 것을 밝혀주었고, 그래서 오늘 내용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그 안에 담겨있는 구약 성경적인 배경들이 굉장히 많이 자세하게 설명이 되고 있죠. 그때 당시 헬레니즘이죠. 그런 문화에 젖어있던 유다인 상류계층, 특히 예루살렘의 사제계 귀족층에서 이 문헌이 생긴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고요. 특히 복음서의 저자 문제, 그리고 그 내용의 역사적 신빙성 문제가 늘 대두되어 왔죠. 먼저 저자하고 관련해서는 여기 나오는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 이야기, 실제로 목격했다는 이 모든 걸 직접 보았다는 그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 바로 제베대오의 아들 중에 요한이라고 우리가 쉽게 추정을 할 수 있는데, 과연 성경에 이렇게 복음서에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그 요한이 정말로 이 책을 썼느냐? 말은 그렇지만 그렇게 이야기하기는 좀 쉽지가 않다. 보면 다양한 편집 과정이 있었다. 그렇게 봤을 때 다른 한편으로는 여러 역사적인 사료를 통해서 원로 요한이라는 인물이 실제했고, 그리고 아마도 이 제베대오의 아들 요한보다는 그 이후의 세대 사람인 원로 요한이 바로 이 요한복음서에 마무리하는 데 큰 역할을 했을 것이고, 그 스스로를 이 요한의 전승자요 대변자로 이해하고 있고, 그래서 물론 그가 편집을 했지만 이 책을 결정적으로는 요한이 썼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얼추 요한에서부터 출발한 어떤 전통이 있고 전승이 있고, 그것을 계승하고 정통적으로 이어받은 후대 인물이 요한이라는 사도의 이름으로 편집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 뭐 예를 들어서 원로 요한이 뭐 썼다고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원로 요한이 처음부터 쓴 게 아니라 그 기원을 따지고 보면 예수님을 직접 보고 따랐던 목격증인 요한에게서 비롯된 다양한 증언을 토대로 해서 마지막 마무리를 한 것으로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요한복음서에 나오는 이야기의 내용의 핵심에는 다른 걸 떠나서 성전 귀족층과 예수님 사이의 대결, 또 그를 통해 드러나는 제기되는 문제가 있었죠. 저 인간은 누구인가? 그랬을 때 바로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를 요한복음서가 <clears throat> 그 대결을 배경으로 해서 전해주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인데, 과연 이 요한복음서가 전하는 내용, 본문의 내용이 역사적으로 신빙성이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토의를 했지만 딱 부러지는 답이 사실은 있지 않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헹겔이라는 이 학자가 역사적인 그런 <clears throat> 성격에 대해서 회의를 보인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굉장히 여러 사람들의 어떤 기억을 통해서 이 본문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실제로 역사적인 내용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고 헹겔은 생각을 하는데, 베네딕토 16세 교황님은 과연 역사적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던진다는 것이죠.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영사기로 찍은 그런 어떤 그런 것만이 역사냐, 아니면 사람들의 기억과 회상을 통해서 조금은 각색이 되더라도 정말로 이렇게 전해주는 것이 정말로 역사냐, 다양한 의견이 있겠지만 이 헹겔이 제시하는 요한복음서를 구성하는 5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요. 신학적 의도, 개인적 회상, 교회 전승, 역사적 실제로 일어난 사건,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렇게 이끌어주신 파라클리토 성령이, 이 5가지 요소가 요한복음서를 구성을 하고 있는데, 헹겔이 설명하는 이 5가지 요소는 베네딕토 16세 교황님께서 보시기에 요한복음서의 정말 그 핵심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다. 오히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야 요한복음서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 요한복음서의 진상을 제대로 밝힐 수 있다. 진상. 우리 총장 신부님 성함이시죠? 진상. 예. 349쪽에 이런 아주 긴 내용이지만 저는 바로 이 부분에서 요약을 할 수 있다고 본 거죠. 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복음서는 제자로서의 회상에 근거하고 있으며 동시에 이 회상은 교회 안에 우리와 함께하는 회상이다. 이 회상은 동시에 성령의 인도를 받은 이해다. 믿는 이는 회상하면서 일어났던 사건의 깊은 차원에 들어서게 되고 이렇게 해서 겉으로는 보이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게 된다.
그렇다고 그가 현실에서 멀리 떨어진 것은 아니다. 오히려 현실을 더 깊이 인식하고 사실 안에 숨겨진 진리를 깨닫게 된다. 이 굉장히 짧으면서도 정말로 중요한 핵심을 담고 있는데, 이거는 성경만이 아니라요. 성경의 진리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진리도 마찬가지가 아니겠는가. 우리가 살아오면서 겪은 그 수많은 사건들, 일들, 뭐가 진짜고 뭐가 현실이냐. 결국에는 우리들 기억 속에서, 회상 속에서 되새겨질 때, 그리고 그 안에서 더 깊은 신앙적인 의미, 인간의 깊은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 때, 그것이 진짜 우리의 인생이지, 그냥 첫째 날 태어난 날부터 지금까지 몇천일, 뭐 몇만일 이렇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냥 그대로 기록한 것이 사실 우리들의 인생은 아닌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현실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역사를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교황님은 제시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결론적으로는 바로 요한복음서가 전해주는 예수님은 만들어진 예수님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이다 라는 거죠. 요한복음서가 실제로 역사 안에서 만났던 예수님, 그리고 실제로 살아계신 예수님을 이 요한복음서가 전해주고 있다. 그래서 요한복음서의 큰 특징을 두 가지를 이제 지적을 하시는데, 하나는 복음서 전체가 구약 성경에 기초를 두고 있다. 두 번째는 이 복음서가 아주 전례적인 특성을 간직하고 있다. 그래서 이 구약 성경적인 기초와 전례적인 특성을 무시하면은 이 요한복음서가 전해주고 있는 그 메시지에 살아있는 그 힘을 사실은 퇴색시킬 위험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laughs> 구약 성경을 잘 알아야 되고, <laughs> 그 다음에 구약과 관련된 당시 유대인들의 전례, 어떤 축제들을 잘 알고 있어야 이 내용의 깊이를 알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죠. 자, 두 번째는 요한복음서에 나오는 주요 은유인데요. 한 네 가지 정도 이렇게 다루죠. 하나는 물, 하나는 포도주와 포도나무, 하나는 빵, 마지막으로 목자죠. 물과 관련해서는 3장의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는 말씀 나오죠. 또 4장의 야곱의 우물가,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서 대화하는 내용이죠. 샘솟는 물 얘기 나오죠. 그 다음에 벳자타 연못가에서 병자를 고쳐주신 예수님, 연못가 물이죠. 그 다음에 태어나면서부터 눈이 먼 사람을 고쳐주셨을 때 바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못에 가서 씻으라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13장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을 때 사용한 그 물. 그리고 요한복음서에서는 마지막으로 십자가 위에서 창을 이렇게 옆구리를 찔렀을 때 거기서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또 요한 1서에서 물과 피를 통해서 오신 예수님을 언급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이게 베네딕토 16세 교황님은 요한복음 7장 37절 이하의 초막절 축제 중에 담화에 집중을 하시죠. 그래서 구약의 두 장면을 배경으로 이 담화를 설명을 하시려고 하는데, 이 물의 의식에 빗대어 하신 말씀이 바로 희망에 대한 응답의 말씀인데, 거기서 예수님 어떤 분으로 드러나느냐? 바로 이 구약의 배경을 통해서 봤을 때는 바로 새로운 모세, 생명을 주는 바위로 예수님이 제시가 되고 있고요. 동시에 또 하나는 물이 솟아나는 새로운 성전, 하느님이 살고 계시면서도 생명의 샘으로 계시는 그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을 드러내 주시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바로 그 생명을 우리 것으로 하기 위해서 믿음이 필요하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필요하죠. 믿어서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그를 통해서 그분의 풍요함을 나누고 그리고 남에게 생명을 선사하는 우물이 우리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시죠. 이런 물의 은유가 있었고요. 또 다음으로는 포도나무와 포도주가 나오는데, 2장의 카나의 혼인잔치, 물을 포도주로 바꾼 기적, 그 다음에 15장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다라는 비유 말씀이 있는데, 이것의 배경에서도 구약성경이 자리하고 있다라는 거죠. 카나의 기적과 관련해서는 몇 가지 요소를 살피시는데요. 기적이 사흘째 되는 날에 일어났다는 거, 그리고 또 예수님, 나의 시간이 아직 안 왔습니다. 예수님의 시간, 그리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성찬례와 관계를 맺으면서 예수님을 하느님으로 또 그분의 영광으로 이렇게 또 드러내주고 계시는지를 설명해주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포도나무 비유와 관련해서는 이사야서 5장, 또 시편 80편 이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곁들이시면서 바로 예수님께서 포도나무가 되셨다는 것은 바로 이 세상에 육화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약속된 말씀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육화된 신비에 관한 묵상으로 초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는 교회론이 담겨 있고, 그래서 그러한 예수님의 그런 가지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자기 정화와 또 열매를 맺는 것이 교회에 맡겨진 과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전해주고 계시고요. 세 번째 은유는 빵이죠. 다른 복음서들도 그렇지만 특히 요한복음서에서도 빵에 관한 그런 기적과 담화가 자리를 하고 있는, 여기에서도 모세가 배경이다라는 거죠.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것은 바로 하느님의 이름과 그 다음에 율법이죠. 사실 예수님께서 빵의 기적을 일으키신 것은 당신께서 율법이시라는 거, 당신께서 하느님의 말씀이시고 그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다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봤을 때 인간의 궁극적인 굶주림이 있고 율법이 사람이 되셔서 이제 인간은 그런 궁극적인 굶주림에 대한 답으로 하느님을 양식으로 살게 되었음이 여기서 드러나고 있죠. 그 빵은 하느님의 순수한 선물이고 그 선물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이게 은총론이에요. 예. 그리고 이런 인간이 되신 말씀, 더 나아가서 세상을 위한 생명이 되시는 십자가의 자기헌신, 그리고 성체성사의 희생, 재헌이 이 담화에 담겨 있다고, 은유적으로 담겨 있다고 보시는 거죠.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육화 신학과 십자가 신학을 교황님은 도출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체성사를 통해서 육화와 부활이 끊임없이 새롭게 재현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시고요. 끝마치기 위해서 요한복음 12장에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것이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는 그런 은유와 함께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으로 설명을 해주고 계시고요. 마지막으로 목자에 관한 은유입니다. 이것도 구약의 배경이 있죠. 구약의 목자에 관한 여러 은유가 나오는데 특히 에제키엘서 34장 37장에 발전된 형태로의 목자에 관한 은유가, 비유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 예언자 시대 끝무렵에 새롭게 발전한 목자의 은유 방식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죽임을 당함으로써 구원자가 되신다는 그런 목자의 미래상이 있는데 그것이 또한 즈카리야서와 연결돼서 다른 은유와도 연결되면서 바로 제2 이사야서의 주님의 종과도 연결되는 어떤 그런 큰 틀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러한 배경에는 구원하시는 분은 바로 당신 자신을 희생하시는 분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처형되심으로써 우리들에게 그러한 목자, 진정한 목자로 제시된다는 것이 바로 이런 구약 성경의 배경 위에서 이해된다. 이런 배경에서 요한복음 10장을 분석을 하시는데요. 요한복음 이제 착한 목자에 관한 이야기 나오는 부분이죠. 여기서 세 가지 주제가 나오는데 하나는 생명을 얻어서 넘치게 하러 오신 예수님. 그러니까 생명을 찾기 위해서 말씀, 사랑, 하느님 자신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어떤 첫 번째 주제. 두 번째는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는 목자, 이 목자 그 모습이 성찬례에서 거행된다는 주제. 두 번째, 세 번째는 목자와 양떼 사이에 그런 서로 아는, 서로를 깊이 친밀히 아는 상호 소속 관계. 안다는 것은 서로에게 소속된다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버지와 아드님과의 관계, 그리고 목자와 양들 사이의 상호 인식이 고리처럼 연결돼서 우리에게까지 이어진다는 거. <clears throat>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이분이 주장하시는 것, 저는 이게 바로 이 책 전체의 주장이라고, 저는 일관된 주장이라고 보는데, 바로 416쪽에 인간은 하느님으로부터 자기가 누구인가를 배울 때에만 참으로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된다. 그리고 다른 사람 안에서 하느님의 신비를 볼 수 있을 때에만 그 타인이 어떤 존재인지를 인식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책의 아주 중요한 주제로, 주장으로 정리가 되고 있고요. 그걸 연결시켜서 바로 그럴 때에만 인간은 진정으로 자유로운 존재가 될 수 있다. 이런 주장이 이제 담겨 있죠. 자, 평가를 해보면, 뭐 평가는 그렇고요. 정리를 해보자면 특징 중에 하나가 요한복음서를 구약 성경과 연결해 이해를 시도하였고, 전 하나 더 붙이자면 성찬례와 함께 연결해서 아주 이해를 해서 아주 그 깊은 의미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특히 요한복음의 역사성 물음에 대해서 역사적인 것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시는데, 이것은 또한 성령의 감도에 대한 생각까지도 좀 변화하도록 우리를 초대하는 것이죠. 성령께서 언제 어떻게 감도하시는가? 한 저자에게 그냥 직접적으로 받아쓰기식으로 얘기하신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역사적인 사건이 있고 그 사건을 목격하고 증언한 사람의 말과 그분의 마음과 생각에, 그분의 회상에, 또 그가 함께 더불어 사는 교회 공동체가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어떤 그 신앙 안에 우리에게까지 성령은 끊임없이 감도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clears throat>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있는 그대로를 그냥 세세하게 기록한 것이 역사적인 사실은 아니다. 그것이 증인에 의해서 이야기되고 기억되고 그 깊은 의미가 하느님과 관련된, 인간과 관련된 깊은 의미가 전해질 수 있을 때 그것이 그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의 역사적 사건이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누가 예수님인가, 예수님 어떤 분이고 어떤 존재인가라는 질문을 했을 때 역사적인 사료들만을 갖고 모아서 바로 이게 역사적인 인물 예수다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의미에서의 예수, 역사적으로 실제로 살은 예수님이 아니다. 그분을 함께 살고 호흡하고 그분에 관한 기억을 공유하고 또 그분과 함께 또 그분이 했던 말씀을 받아듣고 그것을 또 새기고 한 사람들이 기억하고 또 기념하는 대로의 예수님이야말로 진짜 역사 안에서 사셨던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목격 증인의 말만을 만나는 건 아니, 그의 기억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기억 속에서 현실 속에서 살아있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고, 결국에는 지금 여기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만나는 것이다. 그 예수님은 우리 역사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이 인류 역사 안에, 우주 안에 살아계신 바로 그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우리가 지금 요 8장을 통해서 조금 심화시켜서 이해해 볼 수 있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저는 이제 두 가지 정도 질문을 던지고 싶은데요. 이 성경의 역사성에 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성경이 과연 역사적인 책이라면 어떤 의미에서 역사적인 책이고 나는 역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바라보고 있는가. 또 다른 하나는 이제 성령의 감도는 어떻게 이루어진다고 나는 생각하고 있는가. 근데 역사라고 했을 때 뭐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역사도 있지만 또 우리 인류의 역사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우리 각자의 인생 역사, 인생사, 아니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인류의 지금 역사, 특히 지금 코로나로 1년 반 넘게 우리가 코로나 정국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 코로나로 이렇게 살게 되는 지금 인류의 맞이하는 이 인류의 이 역사는 과연 어떤 역사인가? 그냥 한번 있다가 사라지게 될, 아니면 한번 있고 쭉 이어지게 될 어떤 그런 어떤 바이러스에 관한 이야기인가? 이게 단가? 저는 오히려 그러한 어떤 인류 전체의 어떤 위기 앞에서 어떻게 인류가 함께 협심하면서 대응했고, 또 이것을 통해서 그동안 살아온 삶을 어떻게 반성하고 어떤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창출했는가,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역사를 쓸 수가 있다는 것이겠죠. 이런 차원으로 한번 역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 질문은 교회 믿음을 우리의 믿음으로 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요한복음을 정말로 나의 살아있는 나의 복음, 살아있는 나의 예수님으로 받아들이고 이해하기까지는, 교황님이 그렇게 이해하고 체험하고 설명하셨는데 그것을 나의 신앙으로 고백하기까지는, 나의 예수님으로 고백하기까지는 사실은 우리도 역시도 걸어야 할 길이 있고 시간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서를 읽고 곧바로 이렇게 체험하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은 시련의 시간이고 자기 정화와 변화의 시간일 것인데, 우리는 지금 우리들의 시간, 우리들의 살고 있는 지금 이 시간을 과연 그러한 어떤 교회의 믿음을 나의 믿음으로 하기 위한 시간으로 받아들이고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봄직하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들의 이 독서 모임, 독서 토론, 또 우리들 각자의 이런 노력들이 사실은 교회의 믿음을 나의 믿음으로 하고 이런 것이 정말 씨앗이 되고 뿌리가 되어서 나중에 내가 교리교육을 하거나 다른 봉사를 할 때, 또 다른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의 안에서 바로 이러한 어떤 밑거름이 작용해서 그야말로 교회의 믿음을 정말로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나눔을 제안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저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